안녕하세요. 시니어 공공주택입니다. 공공임대주택 중에서 국민임대주택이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할 수 있으면서 거주지 제한도 없고 주변 시세의 오십 퍼센트에 공급되는 주택입니다. 입주하시게 되면 삼십 년 거주 가능하기 때문에 내 집처럼 살 수 있거든요. 국민임대주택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국민임대주택에 들어가시기 위해서 공부를 해 놓으시면 좋은데 특별한 공부가 아니라 공고문을 꼼꼼하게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시리즈로 해서 국민임대주택 공고문 한 개를 자세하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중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인터넷 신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집 공고를 보시면 모집 일정이 나옵니다. 대부분 순위별로 뽑게 됩니다. 이 순위에 맞지 않게 신청하시면 부적격으로 무효 처리가 됩니다. 본인의 순위를 꼭 확인하시고 순위에 맞는 날짜에 지원하셔야 됩니다. 신청 접수하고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를 확인하신 다음에 서류 제출 기간에 꼭 제출 서류를 내셔야 합니다. 그 기간이 지나면 또 무효가 됩니다. 고령자 어르신 같은 인터넷이나 모바일에 익숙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대부분의 공고가 현장 대행 접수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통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진행되고요. 점심시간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는 하지 않습니다. 순위별로 모집을 하는데 일, 이 순위가 마감이 되면 삼 순위 모집을 하지 않고요. 일 순위에서 마감이 끝나면 또 이 순위 모집도 하지 않습니다. 순위별로 지원 현황을 확인해 보셔야 헛걸음하지 않게 되죠. 순위 접수 상황을 확인하는 방법은 엘에이치 청약센터 상단의 분양 정보, 활성창 오른쪽 상단의 공지사항을 클릭하시면 거기에 임대주택 국민임대를 선택한 다음에 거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하신 분들은 꼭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는 엘에이치 청약센터 상단 인터넷 청약을 클릭하시고 활성창 오른쪽 아래 서류 제출 대상자 조회 임대주택을 클릭하셔야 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는 보통 일 점 오에서 이 배수 정도 선정됩니다. 자격 검증한 다음에 적격자를 뽑게 되는데 적격자가 너무 많이 뽑히게 되면 배점이 낮은 신청자는 탈락할 수도 있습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가 되었다 하더라도 최종 합격이 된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신청 방법은 고객의 신청 편의를 위하여 인터넷 및 모바일로 청약 접수를 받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및 장애인, 본인이 현장에 직접 방문하신 경우에 한해서 대행 접수가 가능하고요. 이때는 신분증, 주민등록 등본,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상세본, 기타 배점 관련 서류를 필히 지참하고 오셔야 합니다. 미지참 시에는 접수가 불가합니다. 인터넷 신청하는 방법을 보시면 먼저 인증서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인증서가 없으면 나를 증명할 수 없거든요. 엘에이치 인터넷 청약 시스템에 접속하신 다음에 인터넷 신청을 하고 신청 완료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인증서를 준비하시는 것이고요. 전자공동인증서라든지 네이버 인증서 또는 오 대 인증기관의 공동인증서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인증서를 준비한 다음 엘에이치 인터넷 청약 시스템에 접속하십니다. 한국주택토지공사 인터넷 홈페이지로 가신 다음에 청약센터를 클릭하시고요. 인증서로 로그인을 하신 다음 신청하고자 하는 임대주택의 청약 신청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단지 및 주택형을 선택하시고요. 순위를 선택하고 유의사항 확인 및 개인정보 동의를 체크하고요. 청약신청 정보 및 배점 기준 정보를 작성합니다. 다 작성하시고 칠 단계로 신청 내용을 확인하신 다음에 팔 단계 마지막으로 청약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인터넷 신청을 하기 위해서 인터넷 신청일 하루나 이틀 전에 미리 사용할 피씨에서 청약 신청 연습하기로 충분하게 모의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실제로 신청하실 때 당황하시면 안 되거든요. 해당 접수일에 가능하면 일찍 신청하신 다음에 청약을 완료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마감 시간에 신청하시다가 시스템 장애가 있다든지 또 컴퓨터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당황하게 되고 그러다가 잘못 입력해서 무효 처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모든 내용은 본인 책임하에서 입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찍 신청하신 다음에 변경이나 취소도 가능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신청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국민임대 신청하실 경우에 청약통장 순위 확인서를 꼭 내셔야 되거든요. 공고문에 해당 주택의 주택관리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인터넷으로도 발급 받으실 수 있고 인터넷이 불가능하시면 청약통장 가입한 가입은행에 방문하셔서 청약통장 순위 확인서를 발급 받으셔야 합니다. 인터넷으로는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홈페이지로 가시면 되고요. 순위 확인서 발급, 청약통장 순위 가입 확인서 선택, 청약통장 순위 확인서 종류 선택, 공동인증서로 본인 확인, 청약신청 주택 선택, 거주지 선택, 연락처 입력, 발급 신청 후 내역 확인하시면 됩니다. 배점사항을 입력하실 때 청약통장 가입 확인서에 인정 회차를 입력하셔야 되거든요. 본인이 낸 횟수를 입력하시면 안 되고 순위 확인서에 나온 인정 회차를 입력하셔야 됩니다. 거주지 배점 관련해서는 계속 거주한 기간만 인정합니다. 몇 년 전에 살았다가 다른 곳에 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사실 경우도 있잖아요. 나중에 다시 들어와서 사시게 될 때의 전입일부터 공고일까지 기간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인터넷 신청의 경우에 본인이 입력한 대로 결정되기 때문에 혹시 누락됐거나 잘못 입력하신 경우에는 본인이 책임지셔야 합니다. 다른 사람한테 책임을 물을 수 없겠죠. 이렇게 입력하신 다음에 서류 제출 대상자가 되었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서류 제출 대상자가 되었는데 서류 제출 마감일까지 서류를 제출하지 않으시면 더 이상 신청 의사가 없는 것으로 간주해서 당첨에서 제외됩니다. 다 해놓고 서류 제출 안 하시면 안 되겠죠. 이상으로 오늘은 국민임대주택 공고문 자세하게 보기, 인터넷 신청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니어 공공주택 구독, 좋아요, 알람 공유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